이윽고 부활하는 도깨비왕 라선.
어둠깨비는 수천 년에 한 번씩 우주에서 쏟아져 내려오는 마괴야. 쉽게 말하자면 바이러스와 비슷한 존재지.
우리들은 너랑 친구가 되고 싶어. 있지. 너 우리들이랑 계약 맺지 않을래? 예. 이 녀석 꽤 커다란 어둠을 갖고 있어요.
그래? 음, 좋은 냄새군. 이 녀석으로 하지. 거부하지 말고 순순히 받아들여. 그럼 편해질 거다.
내가 잠깐 잠들어 있는 동안 인간이라는 곰팡이가 이 세상을 가득 메워버렸군. 곰팡이로 지저분해진 세상을 깨끗이 청소해야겠어. 자, 지금부터 세계의 재창조를 시작하겠다. 음! 이놈들의 힘으로 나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?
극장판 요괴워치 섀도사이드 도깨비왕의 부활.